팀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나온 곳은 어디인가요?
오늘은 저희 더 파크사이드 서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위치가 어떻게 되나요?
네. 여기는 지금 바로 보이면은 요 맞은편이 지금 용산공원 보이고요.
네.
그리고 요 녹색형 도로가 지금 보이는 대로변에 나와 있고, 요 앞에는 이제 용산구청역이거든요. 그래서 용산구청 바로 뒤에 있는 그 현장에 나와 있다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와, 지금 바로 뒤에 보니까 벌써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요.
네. 네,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는데, 일단은 저희 보시면은 부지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 현재 구 유엔사 부지를 저희가 지금 민간 개발을 하면서 총 11개 동으로 지금 건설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 11개 동 복합 단지 안에서도 오피스텔을 저희가 이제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네,
네. 그러면 지금 일단은 지금 이 파크사이드 서울 이름에 맞게 파크가 들어갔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예, 그 파크는 어디인가요, 위치가?
파크는 여기 보시면은 용산공원이 쭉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쪽이 저희가 이제 용산공원 부지가 여기서부터 쭉 이제 그 용산역까지 이어지는 그 부지거든요. 그래서 총 그 용산공원의 면적이 90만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90만 평이라고 하시면은 뭐 굉장히 넓은 건 알겠지만 가늠이 좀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 보통 이제 숲 하면은 떠오르시는 게 또 성수동의 서울숲이잖아요. 네, 서울숲 같은 경우가 한 15,000평 정도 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90만 평이라고 하면은 판교 신도시가 90만 평 규모의 주거지가 들어섰던 자리거든요. 네, 그만큼 굉장히 광활한 지역을 다 공원으로 이제 정원을 이제 정비를 하면서 요 앞에 있는 그 일단 영구 조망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와, 이 공원이 90만 평이라고 하셨나요?
네, 네,
이 가늠이 안 되는데, 이거 보통 제가 이거 팜플렛을 보니까 미국의 뉴욕의 센트럴파크를 비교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저희
거기 크기와는 어떤가요, 비교했을 때?
센트럴파크는 사실 저희가 이제 뭐 공원 하면은 많이들 이제 떠오르는 대명사라서 저희 이제 많이 이제 좀 비교를 하시는데, 일단 규모만 놓고 본다고 하면은 뉴욕의 센트럴파크의 한 80% 정도 되는 면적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와,
그런데 저희가 이제 뭐 아시겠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또 땅이 넓기 때문에 센트럴파크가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입지지만, 사실 저희가 들어가 있는 이 용산공원 자체가 서울에서도 굉장히 금싸라기 지역의 핵심 입지잖아요. 근데 이곳을 개발하지 않고 90만 평의 그런 그 대규모 공원으로 조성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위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정말 넓은데요.
네.
자, 일단 궁금한 게 입주 시기가 궁금하거든요.
네. 아, 입주 시기요?
예.
네. 우선은 저희가 지금 계속 이제 준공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뒤에 보시면은 계속 뭐 레미콘 차량도 아까 보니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2027년 1월에 저희가 이제 완공할 예정이고, 그럼 완공이 되면 이제 사용 승인을 한 다음에 바로 이제 입주가 가능하신 현장이니까, 뭐 지금 벌써 이제 2025년이 거의 다 가고 있잖아요.
네, 얼마 안 남았어요.
네, 그러니까 한 1년 조금 넘게만 기다려 주시면은 바로 완공이 되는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 여기가 지금 아까 말씀하신 아파트와 오피스텔, 또 호텔, 또 그 명품 주거 상업지, 예, 이 복합적으로 개발되는 곳인데, 자, 왜 이쪽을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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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음. 네. 우선은 저희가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고 하면은 강남을 많이 떠오르실 거예요. 저희가 보통 한 이제 2021년도부터 강남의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유행처럼 굉장히 이제 많이 건설을 하고 분양을 했는데, 사실 이제 용산에서 처음 들어서는 이런 대규모의 하이엔드 민간 분양의 오피스텔은 이번이 첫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그만큼 어떤 상징적인 가치가 굉장히 크고, 그리고 또 하나의 그 다른 점은 사실 이제 강남 같은 경우에는 이런 큰 대지를 한꺼번에 또 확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보통 뭐 한 동이나 두 동짜리 이런 식으로 이제 나홀로 아파트, 나홀로동으로 많이 이제 건설을 해서 분양을 했는데, 여기는 말 그대로 복합 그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피스텔도 있지만 아파트도 저희가 5개 동이 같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주거 환경에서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서로 그 시너지 효과가 높은 거거든요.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호텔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그냥 일반 호텔이 아니라 이제 로즈우드라고 하는 그 글로벌 체인의 럭셔리 브랜드 호텔이 서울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처음 이 현장으로 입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미 글로벌적인 그런 평가를 인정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신세계백화점이 이 단지 안에서 또 입점을 해서 운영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사실 이 주변이 그렇게 저희가 쇼핑할 곳이 마땅치가 않아요. 근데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시면은 이 큰 14,000 부지 안에서 원스톱으로 또 내가 편리한 시설들을 즐기실 수가 있는 거죠.
일단 제가 이제 이 홈페이지라던가 그 다음에 이미지로 보는 것보다 이렇게 현장에 와보니까 이게 벌써 이렇게 많이 올라갔구나, 입주가 얼마 안 남았구나 느껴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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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일단 조금 걸어가면서 좀 더 얘기를 해볼게요.
네, 네, 네,
자, 지금 이 단지 앞에 육교잖아요.
네,
바로 이쪽 방향이 이제 그 가족공원이라는 거죠, 용산.
네, 맞아요.
아, 근데 이제 제가 느끼는 거는 가족공원 옆인데 이게 지금 이 큰 대로변에 지금 반포대로 가는 방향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강남 쪽으로 가는 방향이죠.
예, 일단은 이게 이 공원에 건너가기 위해서는 이 육교를 통해 건너가는데, 향후에 제 생각에는 뭔가 또 연결될 수 있는 게 또 뭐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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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이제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유엔사부지 지금 개발을 하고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요 뒤에 이제 수송 그 부지라고 하는 그 미군이 반납한 부지가 또 큰 부지가 있어요.
네. 수송사부지가 어딘가요?
거기에도 요 뒤쪽으로 가시면 있는데 거기도 규모가 한 2만 평 정도로 굉장히 크거든요.
네, 예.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중요한 거는 저희는 이제 이미 이제 준공을 하고 있고 완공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 시행사는 이제 일레븐 건설이라는 곳이 시행을 했어요. 근데 2017년도에 이미 평당 7,500만 원 정도로 땅값만.
평당이요? 땅값은 평당 7,500 정도.
예, 네.
이게 몇 평이라고 했죠? 부지가?
14,000평이에요. 네.
14,000평. 거의 단위로 따지면 1조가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
1조가 예, 넘는 그 당시에는 굉장히 큰 금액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지금 이제 들은 바에 따르면 수송동 그 수송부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 유엔사 부지의 2배 정도 되는 그 땅값에 매입을 할 예정으로.
네, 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저희가 유엔사 부지라고 하셨잖아요. 수송사 부지가 바로 건너 있는 건데, 지금 땅값이 그 2018년도 예전에 구입 당시보다 2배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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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와, 엄청난데요?
네, 그러니까 우선은 그 땅 부지 매입하는 비용부터가 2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뭐 공사비도 지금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네. 네. 네네.
예, 그런 걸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은 바로 옆에 있는 같은 그 용산 쪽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매매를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은 시세 차익을 바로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앞으로 향후에 수송사 부지에 또 저희 같은 이 파크사이드 같은 물건이 선다면 분양가 자체도 올라갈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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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럼요. 분양가도 사실 저희가 뭐 그때는 1억대가 아니라 뭐 한 2, 3억대로 되지 않을까. 예, 훨씬 더 높을 수도 있고.
아, 와.
그래서 그쪽도 이제 상업지구로 개발을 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고.
네.
그런데 사실 이제 어느 현장이든지 처음에 이렇게 첫 삽을 잘 뜨면은 그게 또 벤치마킹이 돼서 다른 데서 같이 생기면은 요게 또 오히려 그 가치 상승이 되면서 랜드마크 입지로 올라갈 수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글로벌 도시 서울에 이 그동안 미군들이 사용했던, 예, 미군들이 사용했던 그런 부지들이 이제 서울에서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지는데, 특별하고 또 이 서울 이미지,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또 살리기 위해서 또 고급 주거시설이 들어온다는 거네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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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어, 예.
여기는 그 개발 자체가 이미 프리미엄 입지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입지 자체에서부터 이미 고급 단지를 가져갈 수밖에 없는 그런 현장인 거죠.
그러면은 그 개발의 지금 첫 시발점이 저희 첫 시발점이 파크사이드 서울인가요?
네. 파크사이드 서울이 되는 거죠. 네.
와, 이 처음이니까 그런데 지금 가격이 비싸다 비싸다 하지만 향후 개발로 봐서는 아무래도 더 오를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봐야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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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충분한 여력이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실 저희가 절대적인 가격만 놓고 본다면은 가격은 분명히 높아요.
음,
저도 처음에 분양가를 듣고 헉소리가 좀 나기는 했는데, 그렇게 보고 사실 저희가 이제 이 주변 시세를 또 안 볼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가 제일 비교하기가 좋은 사이즈가 이제 한남더힐이 있더라고요.
한남더일. 예, 거기 단국대 옛날 부지였잖아요, 언덕.
네, 그래서 맞아요. 네네.
예.
그래서 한남더힐이라고 하면은 저희 보통 뭐 이제 재계에서 뭐 기업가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연예인분들도 많이 거주를 하시는 그런 단지로 유명한데, 거기가 지금 저희가 이제 59평 그 전용 59제곱미터 사이즈로 비슷하게 나온 매매가를 제가 한번 보니까 2025년도 5월경에 최고가가 38억으로 거래가 신고가 됐더라고요.
네네. 아, 네네.
네, 그런데 저희는 그 사이트의 전용 면적이랑 비슷한 분양가가 더 낮아요.
아,
네, 그리고 신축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제 한남더힐 같은 경우에는 그 뒤에 이제 매봉산이 있고 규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지상 20층까지 규모로 올라가는데 거기는 최대 최고층이 12층밖에 안 되거든요.
신축인데 불구하고 가격이 낮네요. 네.
그러면 아무래도 한강 조망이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근데 저희는 이제 20층까지 올라가면서 용산공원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한강의 그 스카이라인까지 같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입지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우수하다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우선은 이렇게 신축의 프리미엄 대단지가 들어서는 거는 또 이 파크사이드가 또 거의 처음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이 분양률도 좀 꽤 됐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아까 구분했을 때 아파트 오피스텔 있다고 했는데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직 분양을,
네, 네, 네. 네. 아파트는 우선은 저희가 선임대 형식으로 해서 한 10년 정도는 임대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분양을 할 계획이거든요.
예, 네네, 네. 아, 그럼 지금 현재 오피스텔을 분양하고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피스텔을, 그러니까 아파트는 지금 이제 아직 분양 사이트가 안 열린 상황이잖아요. 10년 정도 더 기다리셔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오피스텔을 먼저 가져가시는 게 더 나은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군이 반납하는 기지 중에서 제일 처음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부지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면은 제일 먼저 빠르게 가져가실 수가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죠.
과연 서울의 첫 개발, 미군 부지 첫 개발, 이 파크사이드 서울이 과연 가치를 인정받을 것인가?
네. 네. 네.
하나의 테스트적인 지금 시점인데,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얘기하기를 이거는 가능성이 있다.
네네. 네. 네. 어, 네.
가치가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아니다. 이 정도 가치는 아니다.
아, 네.
또 이렇게 분류가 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현장에 나와서 보니까 이 글로벌 서울 도시의 이런 파크사이드 같은 이런 이 미군 부지, 이 용지에 이런 고급 타운이 들어선다면 이게 향후적으로는 가치는 충분히 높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네. 네.
예.
높을 수밖에 없는 게 저희가 사실 다른 뭐 강남이나 이런 그 주요 이제 위치가 좋은 곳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규모의 부지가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보통 다 개인들이 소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지를 사서 매입을 하는 것부터가 굉장히 힘들고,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유엔사 부지가 14,000평에 한꺼번에 그냥 이제 미군이 반납을 하고 평택으로 이전을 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14,000평을 민간 주도로 개발을 하게끔 허가를 내주고 매매를 한 거죠. 한마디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큰 부지로 11개 동을 같이 올릴 수가 있는 복합 단지가 나오게 된 거예요.
네, 팀장님 지금 맞은편에 와 있는데 저기 정문이 보여요, 뒤편으로.
네. 네.
지금 아주 공사 한창 중이고 이 규모가 상당히 엄청나요.
네. 저희가 이 안쪽에 사실 공사 현장을 <laughs> 보여드리고 싶은데 촬영을 못해서 여기서 이제 멀리서 저희가 이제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쪽 현장이 지금 주 출입구가 아마 나올 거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스타벅스 맞은편에 올라가는 건물 보이시잖아요.
네, 보여요. 네.
여기가 이제 오피스텔 동으로 해서 4개 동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오피스동이고 저쪽이 아파트동.
네. 저쪽, 예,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 앞동에 있는 거는 이 가족공원, 용산공원을 바라볼 수 있는 거네요.
반대편이 이제 아파트 동. 네. 맞아요. 전면으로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때 청약을 시작했을 때 이미 이제 40%가 넘게 분양이 됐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쪽에 대한 입지랑 수요를 어느 정도 갖고 계신 분들이 바로 청약을 해서 계약을 했다는 거를 이제 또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이 view가 로얄뷰네요.
맞아요.
아,
로얄뷰, 이제 로얄층으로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수송사 부지 바로 코앞인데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와, 여기까지 이제 앞으로 이게 고급 주택이 나오게 되면은 뭐 이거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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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입지적으로 같은 입지에 있는데 가격이 더 높을 거라는 점.
네.
그리고 가격도 그렇지만 공사비도 인상이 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수요는 사실 이제 얼마 없어요.
네.
네, 저희가 지금 이제 이렇게 미군이 반납하는 기지 같은 경우에는 수송부지하고 저희 유엔사 부지랑 캠프킴 부지라고 상관역 쪽에 있는데, 거기는 이제 주거 쪽으로 아마 이제 올라갈 것 같고, 저희 같은 이런 이제 복합 상업시설과 같이 연계되어 있는 그런 그 복합 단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쪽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저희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볼 텐데 지금 이제 개인이든 그 다음에 이제 뭐 법인이든 연락을 주시면 그 원하시는 또 이런 현재 남아있는 호실이라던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투자할 수 있는 금액에 따라서 조금 더 자세한 상담을 좀 해드릴 수가 있고, 예, 저희 또 이 파크사이드 요 서울의 또 전문 담당자를 통해서 또 한번 직접 이 모델하우스에 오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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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델하우스가 제일 좋고, 그리고 사실 저희가 모델하우스는 이제 역삼동 쪽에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런데 거기는 이제 예약을 해야 되는 거니까 우선 이쪽에 관심 있으시면 예약 전화, 저희 이제 나오고 있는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은 문의하시거나 예약 바로 잡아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실 뭐 저도 이제 약간 이 현장에 금액대가 있다 보니까 아, 여기를 소개를 해드리는 게 좋을까 어떻게 좀 고민을 살짝 하기는 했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또 요즘에 많이 부동산이 또 어렵고 한데, 근데 그만큼 규제를 또 저희가 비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현장이라서 소개를 해드렸고, 그리고 위치 자체가 너무 좋아요. 예, 이런 위치는 저희가 나올 수가 없는 위치이기 때문에 용산에 관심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뭐 투자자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법인 명의로 또 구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먼저 상담하시고 그러면은 같이 자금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이렇게 가볍게 문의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내가 금액 여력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셔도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또 같이 얘기를 하시다 보면은 또 어느 정도 계획이나 결정이 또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워낙에 입지 자체가 좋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고 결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저희가 촬영 날짜가 11월 7일입니다.
네. 네, 맞아요.
11월 7일이니까 지금 현 시점에서 현재 남아있는 호실, 그 다음에 남아있는 층, 이런 다른 어떤 동에 어떤 호실이 남아있는지 그거를 지금 날짜 시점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 또는 방문 예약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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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방문을 하셔서 우선은 왜냐면은 저희가 현장을 직접 보여드리는 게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거든요. 이 현장을 한번 둘러보시고, 그리고 모델하우스도 유닛을 저희가 촬영을 못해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서 평면도나 이런 원하시는 사이트가 있으시면 그것도 같이 보시면서 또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으시죠.
네, 여러분 현장 구경을 많이는 못 해드렸지만 오늘 저희가 나와서 현장감 있게 좀 안내를 해드렸는데 더 궁금하신 거, 또 부족하신 거는 문의를 주시면 자세한 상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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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 주세요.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